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대규모 패치를 하면서 또 새로운 외형이 생겼죠. 그 무기 외형 들어가시면은 이번에 나온 그 몬스터 무기 외형. 근데 이게 나왔는데 참 웃긴 게 무기 외형 보유 컬렉이 생겼습니다. 수집인데 장판이죠. 장판을 깔으면은 상당한 spec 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것저것 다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명중, 방어 뭐 이런 식으로 다 있죠. 기본 피해 엄청 많아요. 백 개까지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필드에서 싹 다 파밍을 하셔야 됩니다. 자, 백 개를 아예 모으면 이제 몇, 방어 이까지 또 올라가죠. 상당한 spec up을 할 수가 있어요. 하여튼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거를 싹 다 모으셔야 됩니다. 필드 사냥을 상당히 좀 하셔야겠죠. 자, 봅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파밍하냐. 이 무기 외형에 들어가시면은 관리 있죠. 관리 보면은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을 누르셔도 되고, 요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몬스터 모양이 있습니다. 표기가. 이걸 누르게 되면은 짜르륵 나옵니다. 등급별로. 요거를 이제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 아래 보면은 획득처가 보이죠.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뭐, 어, 여기서 나온다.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이제 먹어야 되는 것들 획득처를 눌러가지고 간단하죠. 이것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spec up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참 웃긴 게 무기 외형이 판매가 가능합니다. 판매. 이것도 하나의 쌀먹이 될 수가 있긴 한데 한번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판매하는 사람이 없네요. 뭐 하여튼 이거는 어디 있을까? 무기 외형이 있네요. 거래소에. 필드를 사냥해가지고 먹을 수가 없으면은 어 그냥 뭐 거래소에서 싸다 싶으면 그냥 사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